인천시가 설맞이 안전사고에 대비한 특별안전대책을 실시합니다. 올해부터 저소득층 학생들을 위한 방과 후 학습 교육 지원이 확대 실시됩니다. 인천시가 공무원 평가 방식을 업무 성과 위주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팔일 민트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족 대명절인 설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규모 인구 이동이 예상되는 만큼 그에 따른 안전사고도 우려되는데요. 이에 인천소방안전본부는 귀성길 특별안전대책을 실시해 시민들의 편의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보도에 이지은 기자입니다.
우리 민족 최대 명절인 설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고향으로 향하는 귀성객들의 움직임이 조금씩 시작되는 가운데 안전사고에 대비하는 관련 기관의 움직임도 분주합니다. 특히 인천소방안전본부는 설맞이 특별안전대책을 실시해 시민들의 안전한 귀성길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어, 소방안전본부에서는 어, 설을 맞이해서 어, 시민 여러분들께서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어, 화재 등 각종 안전사고에 대한 사전 예방 활동을 펼치고 어, 긴급 대응 체계를 구축해서 특별 소방안전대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어, 시민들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서 어, 지역방송이나 전광판 등 어, 각종 홍보 매체를 활용해서 어, 홍보 활동도 펼치고 있습니다.
관내 각 소방서는 빈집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화재 등의 재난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생활편의 일일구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특히 연휴 기간 중 이용 가능한 약국 및 병의원 현황 등도 제공해 시민들의 편의 증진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또한 설 연휴 기간 동안 소방공무원 전 직원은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체제를 유지하며 응급 환자 발생 및 각종 재난사고에 대비한 긴급구조 출동태세를 갖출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터미널 및 주요 역사 등 혼잡이 예상되는 지역에는 일일구 구급대가 현장 배치돼 응급상황 발생에 따른 신속한 조치를 취할 방침입니다. 민트티비 뉴스 이지은입니다.
올해부터 저소득층 학생들을 위한 교육 지원이 확대 실시됩니다. 인천시 교육청은 방과 후 프로그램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예산을 증액하는 등 학생들의 교육 격차 완화를 위해 최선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인천시 교육청이 저소득층 학생들을 위한 교육 지원을 확대 실시합니다. 교육청은 이천십일 년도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한 자유수강권 제도 시행에 총 구십억 오천칠백만 원의 예산을 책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에 대비해 총 육십육 퍼센트가 증액된 것으로 학생 일 인당 연간 삼십육만 원을 보조하는 것입니다. 교육청은 저소득층의 초중고 학생들이 수강료 부담 없이 자유롭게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는 이 제도를 통해 교육지원 사업에 내실을 기할 방침입니다. 방과 후 학교 자유수강권 제도는 가장 많은 효과가 예상되는 초등학교의 사십일 점 사 퍼센트를 비롯해 중학교 이십오 점 칠 퍼센트, 고등학교 삼십이 점 구 퍼센트 등 학교 급에 따라 차등한 금액을 지원합니다. 시교육청은 이 제도로 기초생활수급자녀를 비롯해 사교육을 받기 힘든 상황에 있는 학생들이 많은 혜택을 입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교육청 관계자는 자유수강권 제도가 개인별 맞춤교육 증대로 계층 간 교육 격차를 완화하기 위한 사업인 만큼 효율적인 지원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배영수입니다.
요즘 기업들의 연봉 책정은 업무 성과 위주로 반영되는 경우가 많죠. 그에 비해 공무원의 경우 연공서열의 평가 방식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인천시가 올해부터는 공무원 평가 방식을 업무 성과 위주로 전환할 계획에 있어 귀추가 주목됩니다. 인천시가 기존 공무원들의 평가 방식이었던 연공서열 방식을 업무 성과 위주로 바꾸기로 하고 최근 관련 조례를 시의회에 상정했습니다. 시는 공직자들의 능동적이고 창의적인 공직사회 업무 분위기 조성을 위해 시산하 공사를 포함한 전 공무원에게 오 대 자체평가 제도를 적용키로 했습니다. 오 대 자체평가 제도는 유관기관의 경영과 프로젝트, 성과 계약, 이행실적 평가, 군구 행정실적 등입니다. 시는 이중 조례 제정이 필요한 경영평가의 조례 제정안을 마련해 이달 이십일일부터 열린 시의회 임시회에 상정했습니다. 더불어 시산하 여섯 개 공기업에 대한 이행실적 평가를 연 일 회 실시하던 것을 올해부터는 수시평가 체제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특히 승진 연수를 감안해 연공서열 위주로 평가하던 사 급 이상 지방 공무원에도 별도의 평가표를 도입해 업무 성과 위주로 평가 시스템을 전환합니다. 시는 공무원들에 대한 평가 시스템이 연공서열에서 업무 성과로 전환되면 공직사회가 창의적이고 능동적으로 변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시는 민족 고유 명절인 설 연휴 기간 동안 시민 대이동 및 해외 여행객의 증가가 예상됨에 따라 보건기관을 대상으로 비상방역 근무를 실시합니다. 시는 명절 음식 등 수인성 식품 매개 질환으로 인한 설사 환자 발생과 해외 여행객들의 열대지역 국가 여행 시 콜레라, 말라리아, 뎅기열 등 감염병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미추홀 도서관에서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진행하는 직업특강이 중고등학생 및 학부모의 많은 관심 속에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넌 뭐가 되고 싶니? 라는 주제로 오는 이월 십구일까지 운영하는 이번 특강에는 매주 다양한 직업군에 종사하는 강연자를 초청하는 방식으로 진행돼 지금까지 칠백여 명이 참석하는 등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사월 이십일부터 육 일간 열리는 이천십일 년도 인천시 기능경기대회의 원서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대회 참가 신청 기간은 오는 이월 구일까지며 대회 개최일 기준 십사 세 이상으로 국제기능올림픽 대회 또는 전국기능경기대회 참가에 입상한 사실이 없는 사람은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원서 접수는 인터넷으로만 실시합니다. 이상으로 일월 이십팔일 민트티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